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손영애입니다. 지난주에 이렇게 아기자기 알록달록 굉장히 재밌으셨죠? 아마 아직도 그렇게 오래 간직하고 있으실 거예요. 아직까지 보존이 되고 있죠. 그때 저는 공교롭게도 그게 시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 바구니가 아까워서 이번 주에는 그렇게 콜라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만 식물을 이용해서, 허브라는 식물을 이용해서 이 바구니에다가 또 다른 식물의 형태 콜라주 기법을 이용해서 담아볼까 싶습니다. 그래서 허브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화초들을 갖다 심는 것보다는 초록의 느낌의 초록의 기운이 되살아날 수 있는 허브의 종류들을 갖다가 여기다가 식재를 해볼까 싶은데요. 허브하면 허브의 단어가 HERB죠. 이거는요, 허브라는 단어가, 허브는 일단 오감을 즐겁게 해주는 거잖아. 그죠? 허브, 건강, 헬스의 H와 식용, edible의 B와, E와, 그죠? 그 다음에 신선함, 리프레시의 R과 미용, 뷰티의 약자가 모여서 된 게 바로 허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허브는 오감을 즐겁게 해주죠. 오감을 즐겁게 해주는 신비의 식물이 허브인데, 우선 오감이란 것은 눈, 예쁜 꽃으로서 눈으로 즐거움을 갖다 느낄 수가 있는 거고요. 허브는. 그 다음에 이렇게 코, 그죠? 코로서 이렇게 향기가 코로서 느껴지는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허브에 이거 허브를 갖다 깨끗이 씻어서, 허브는 식용이 가능하죠. 보통 좀 대부분 90% 정도가 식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허브 향을 갖다가 맛과 멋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향기의 목욕으로 아름다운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게 또 바로 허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로마테라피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그래서 아로마테라피로 젊음과 즐거움을 주는 게 바로 허브의 오감이 주는 신비로운 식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단어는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건강, 식용, 신선함, 여기에 미용의 효과에 오감을 갖다가 자극시켜 줄 수 있는 허브의 신비의 식물 여기다 심어보는데, 벌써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어도 이렇게 느낌이 굉장히 향긋하게 느껴지거든요.
자, 우선 허브 중에서 가장 키우기 쉬운 게 바로 이게 장미 허브예요. 장미 허브. 솜털이 막 요 잎에 이렇게 나 있어요. 솜털이 나 있어서 용담 같아요, 느낌이. 봄에 버들에 물이 올라서 그 눈버들에 버들, 그 눈버들처럼 여기에 잔잔한 솜이 마치 밍크 이불 같다 그러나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장미 허브인데, 장미 허브는 가장 키우기 쉬운 허브예요. 잘 죽지도 않고, 또는 이렇게 잎이나 줄기를 잘라서 그냥 흙에다 놓기만 해도 잘 성장하는 게 바로 장미 허브거든요. 그래서 잎이 요렇게 장미꽃처럼 생겼다 그래서 장미 허브라고 이렇게 붙여진 이름이에요. 그래서 장미향의 상쾌한 기분이 보면은요, 이렇게 솜털이 이렇게 많은 부분에서 품어져 나와요. 장미향의 상쾌한 기분이 솜털이 많은 부분에서 이렇게 품어져 나오는 게 바로 장미 허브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방 안에 장미 허브 하나만 놔두셔도 방 안 가득 기분 좋은 향기가 가득 퍼져나가는 게 바로 장미 허브예요. 그래서 수험생들 공부하는 방에다가 놔두셔도 기분 전환도 되는 거고요. 또 이렇게 장미 허브 같은 건 육류 요리에 좋습니다. 육류 요리에 이용하시면 육류의 잡내를 잡아준다든지 그런 게 바로 장미 허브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자, 그 다음 요거는 로즈마리죠, 그죠? 로즈마리예요. 모든 이게 식물들이 보면 허브 종류들이 초본성인데 로즈마리만큼은 이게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 네, 목질화 되어 있어서 다년생이라 보시면 될까요? 이런 것들은 초본생이 1년초가 많지만 이 로즈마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어서 길이가 보통 1.2m 정도까지 자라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꽃은 이제 4월경에 주로 피는 그런 건데요. 이렇게 자주빛 꽃이 여기서 막 피어 올라와요. 아주 예쁘게. 그래서 역시 향도 좋다 보면, 그죠? 그래서 이 프랑스 쪽에서는 여기에서 얻은 그 벌꿀이 굉장히 유명하고 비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최고의 건강한 건강 식품이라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로즈마리에서 얻은 꿀을 추출한 게 최고의 선물이라 그러던데요. 이 로즈마리는 살균 효과까지 있어요. 보면 가장 강한 건강한 향기와 같이 살균력까지 갖추고 있는 게 바로 이렇게 로즈마리거든요. 그래서 살충제를 겸한 이렇게 그 살충 효과를 갖다가 살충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렇게 로즈마리예요. 그래서 여름이든지 모기 많을 때 집안 곳곳에다가 이 로즈마리를 군데군데 놔두신다 그러면 살균력까지 또 나쁜 균을 없애주는 그런 역할까지 할 수 있는 게 바로 로즈마리의 형태라 보시면 될 것 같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로즈마리 같은 경우는 보통 보면은 각종 요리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또 로즈마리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전에 말씀드린 거 마찬가지, 이거 역시 이렇게 고기를 구우실 때 이걸 갖다 중간중간 놓으시면 고기 냄새를 잡아주는 게 바로 이 로즈마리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집에 방향제를 겸한 살충제로도 중요한 게 쓸 수 있는 게 로즈마리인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페퍼민트예요. 페퍼민트, 애플민트 있고 페퍼민트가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 뭐죠? 이렇게 술 뭐라 그러죠? 거기서도 이렇게 페퍼민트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꽃이 꼭 깨꽃처럼 지난주에 한 그 호랑이 눈처럼 여기서 보라색 꽃이 이렇게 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페퍼민트, 모든 허브 종류들이 그렇죠. 가급적이면 직사광선 피하셔야 됩니다. 바람이 잘 통하는 장소에다 놓아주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게 지금 이렇게 흔들려서 가서 여기에 꺾어서서 제가 여기에 따냈는데, 여기서 지금 정말 진한 냄새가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절로 미소가 나와요. 깻잎같이 생겼어요. 얘는. 예, 페퍼민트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캔들 프렌드라는 거예요. 캔들 프렌드. 네, 그래서 허브과 식물이지만 유일하게 먹지 못하는 게 바로 요거예요. 캔들 프렌드. 관상용으로만 보세요. 모든 허브들이 다 먹는 건 아닙니다. 캔들 프렌드만큼은 절대로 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역시 이렇게 잎을 만지면 향긋한 향이 코끝으로 전해지는 캔들 프렌드예요. 그래서 이 식물 역시 벌레들이 싫어해요. 로즈마리는 살균력이 있다 그랬어요. 이 캔들 프렌드는 벌레들이 싫어하는 향이에요. 그래서 여름철 실내에다가 키우시면 벌레를 쫓는데 효과적이고, 벌레들의 번식력 같은 경우도 이게 뛰어나다고 한 게 이제 캔들 프렌드거든요. 그래서 보통 키우기가 굉장히 이것도 쉽습니다. 그래서 잎 모양이 이제 이렇게 흰색이죠, 보면. 그죠? 흰색이에요. 그런데 햇빛을 많이 보면은 지금 이렇게 흰색으로 나오는데 요것들이 흰색을 많이 보면 보라색으로 변화하는 게 바로 캔들 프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로 드시면 안 돼요. 자, 요거는 레몬 바베나예요. 레몬 바베나. 요것도 허브 일종인데 남미 쪽에서 주로 많이 이게 자라고 있어요. 레몬 바베나는. 그래서 역시 이제 관상식물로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키가 어떤 남미 쪽에서 10m까지 자라는 게 바로 레몬 바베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레몬 냄새가 난다 해서 레몬 바베나라고 부르는데, 거대한 나무지만은요, 가정에서는 약 1m까지 키울 수 있는 그렇게 작은 나무들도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레몬 향이 나기 때문에 미처 이렇게 식사를 하든지 아니면 급하게 나가야 될 때, 또는 뭐 그게 양치가 안 될 때, 양치를 하셔야 될 때, 그럴 때 급할 때는 요걸 갖다 따서 입에다가 자근자근 씹으시면 구취 냄새도 제거해 주시는 게, 제거할 수 있는 게 바로 레몬 요 바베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기운 없다 할 때 이렇게 요 냄새를 맡는다든지, 그래서 요리로서는 향신료로서 이렇게 많이 쓰이는 게 바로 레몬 바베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경이 많이 감이 예민해 있을 때도 이 레몬 바베나의 냄새가 굉장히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뭐냐면 애플민트예요. 예, 역시 오감을 즐겁게 해주는 신비의 식물 중에 하나가 애플민트인데, 사과와 박하향이 섞인 듯한 향이 나는 게 바로 애플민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허브 종류도 냄새에 따라서 레몬이든지 애플이든지 뭐 이렇게 장미향이 난다, 장미 허브든지 이렇게 붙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만져보면 이렇게 느낌이 이렇게 뭐랄까 용단처럼 만져져, 이렇게 포들포들 용단처럼 만져지는 그런 건데, 애플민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화불량 같은데, 그죠? 그럴 때 좀 드셔도, 또는 피로회복 같은데 드셔도 좋은 게 바로 애플민트고요. 역시 이 애플민트 역시는 입냄새를 없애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게 애플민트예요. 네, 그래서 급하게 나가실 때 이렇게 애플민트 갖다가 뭐 이렇게 좀 빨리 입에다 좀 이렇게 머물고 가신다 그러면 입에서 이렇게 품어져난 향이 너무 옆 사람 기분을 좋게 해주겠죠. 그래서 모든 허브 종류들 일단은 통풍이 잘 돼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반음지 쪽에다 놓으셔야지 잘 자라요. 그 다음 습한 곳은 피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모든 허브 종류들은 관리를 하시면 비교적 키우기 쉬운데, 그래도 허브 키우기 참 어려워하세요. 그죠? <laughs> 자, 여기에다가 그러면 이 종류를 갖다가 한번 6종류를 심어 볼게요. 자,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구역화, zoning, 이제 구역화 나뉘어져 있죠. 그죠? 우리가 꽃꽂이에서 zoning 기법이라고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나눠진 부분에 키가 큰 순서되든지 키가 작은 순서를 먼저 고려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같은 질감의 색은 좀 피하신다든지 꽃이 피고 지는 관계도 생각을 하시면서요. 자, 그러면 일단 자, 키가 작은 거는 앞으로 심어 주시는 거예요. 키가 작은 건 앞으로 심어서 캔들 브랜드를 갖다가 제가 이미 밑에다가 약간의 배수층, 굵은 돌로 배수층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흙을 갖다 좀 넣어놨습니다. 자, 넣어놔서 요거를 갖다가 캔들 프렌드 밑에를 좀 살짝 잘라주세요. 밑에를 좀 살짝 잘라주시고요.
자, 작은 식물은 앞쪽으로 심습니다. 그래서 이 캔들 플랜트만큼은 드시면 안 된다 그래서 무조건 심지 말고 먼저 이렇게 식재를 한번 해보세요. 이제 이렇게 잘라서 구도를 먼저 잡아보시는 거죠. 자, 캔들 플랜트. 네, 그 다음에 요거는 페퍼민트예요. 그래서 역시 이것도 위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 좀 정리 좀 하시고요. 네, 이런 거 잘라서 내시고. 자, 페퍼민트. 네, 살짝 아랫줄기 좀 잘라주시면서, 네. 자, 여기 웃자란 줄기는, 꽃이 떨어진 줄기는 좀 잘라내시고요. 자, 먼저 내가 구도를 잡아보세요. 여기서 꽃이 피었어요. 깻잎처럼 생겼네요. 이렇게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애플민트. 자, 너무 깻잎끼리 같은 느낌이 나는 걸 갖다가 같이 붙여 놓으시는 것보다는 여기서는, 네. 아우, 너무 저는 지금 행복해요. 여러분들 향이 막 저절로 미소가 나오게 만드네요. 자, 여기에다가 애플민트도 이렇게 놓으시고요. 네, 느낌이 깻잎 느낌이 나는 것들을 같이 붙여 놓지 마시고요. 그럼 자, 중앙에다가 네, 저 이렇게 높고 낮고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방향을 보실 때도 가급적이면 꽃의 식물의 방향들이 중앙 쪽을 볼 수 있도록, 너무 나를 보는 것보다 중앙 정도를 볼 수 있도록, 너무 앞쪽만 보기 놓는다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뒤에다가 이렇게 무성하기 때문에, 아니면 이렇게 가운데다 낮게 하신다든지 낮은 걸 좀 심어 주신다든지. 자, 여기 지금 애플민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candle plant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네, 요거 레몬 바베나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자, 좀 이렇게 앙상한 나무를 가장자리에다가 이렇게 예, 식재를 좀 해주시면 깔끔하겠죠. 레몬 바베나를 갖다가 여기다가 식재를 하셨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중앙에다가 낮게 이렇게 심을 것인가, 얘가 로즈마리 어디로 갈 것인지 고민을 좀 해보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로즈마리가 같이 둥근 잎이 같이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둥근 잎, 타원형 잎 사이에서 로즈마리가 거기서 연결돼서, 예. 역시 식물에서도 이거는 선적이고 요거는 면이에요. 그죠? 동글동글하죠. 그래서 로즈마리를 거기다 식재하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네, 장미 허브는 여기 남은 부분에다가 심겠습니다.
부러졌어요. 꺼내다 보니까 부러졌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 이거 버리지 마시고 부러진 거 여기다가 그냥 그대로 꼽아 놓으시면 건강하게 자란다 그랬습니다. 자, 부러진 거 여기다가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구도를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아, 됐다 싶으면 이제 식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용토를 갖다가 꼭꼭 채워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용토를 빈틈없이 네, 이렇게 좀 채워주세요. 골고루. 이런 편말은 여러분들 버리지 마시고 거기에다 같이 디자인적으로 같이 꼽아 놔주세요. 그래서 용토를 예, 이렇게 해서 골고루, 자, 바구니 좀 돌리면서요. 꼭꼭 좀 많은 듯하게 좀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좀 보습 효과도 있어야 되고 가벼워야 됩니다. 용토는 여러분들 혹시 뭐 산에 가서 옥토라 해서 가지고 오시면 그 흙은 무거워요. 예, 수분 함량이 많아서 식물들한테는 치명적이라 볼 수가 있죠. 그죠? 식물들이 빨리 썩는다든지 물를 수가 있고요. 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용토를 예, 꼭꼭 다져주세요. 가장자리부터 꼭꼭 다져주시는 거예요. 즉 물을 부었을 때 이 일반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용기 높이와 같이 식재를 하시면 물을 줬을 때 물이 넘쳐나기 때문에요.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꼭꼭 다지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가장자리부터요. 이렇게 다지기 하시고요. 역시 가장자리 꼭꼭 다지는데 너무 꼭꼭 다지다 보면 또 이렇게 통풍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다지기를 적당하게 해주셔야지 너무 꼭꼭 다지다 보면 뿌리 내리는 것도 좀 어렵고요. 공기 통풍 관계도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오감을 즐겁게 해주는 허브를 갖다가 이용해서 바구니에다가 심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여러분들 그 위에는 자연의 모습이 그대로 나오는 마사토를 이용하셔서 위에를 갖다가 덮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사토는 물 빠짐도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마사토 쓰시는 게 자연스럽죠, 그죠? 그래서 다 식재하신 후에 여러분들 너무 화분, 이렇게 화분 심은 거를 자꾸 옮기다 보면 이 식물 자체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또는 뿌리가 흔들린다든지 이렇기 때문에 너무 옮기시는 거 하지 마시고 이렇게 식재하시고 난 후에는 한 2, 3일 정도는 예, 그 자리에다 그냥 좀 놔두시면서 얘가 적응이 되고 나면 움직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 위에는 똑같이 물론 뭐 흰색을 깔아도 좋습니다만 허브 자체의 그 표현을 갖다 그 본질을 그대로 표현하실 때는 이렇게 마사토로서 조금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는 것도 좋죠. <laughs> 네, 빈틈없이. 이럴 때 혹시라도 이렇게 잎들이 거기에 묻혀 있으면 잎들 좀 다 이렇게 깨끗이 좀 이렇게 분리해서 내시고요. 네, 완성이 다 됐어요. 아, 좀 지저분하다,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정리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마사토를 이용해서 역시 마사토 부분도 꼭꼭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다 하신 다음에는 지금 이게 바구니잖아, 그죠? 그래서 너무 물을 흠뻑 내리시는 것보다는 적당히 아래 뿌리 부분까지 이렇게 물이 내려갈 수 있도록 너무 흘러내리게 하다 보면 바구니 자체라서 좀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아랫부분은 네, 이렇게 해서 자, 페퍼민트 붙여주시고요. 장미 허브 붙여주시고요. 앞에다가 예뻐요. 이거 없애지 마. 그리고 요게 지금 갈리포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 캔들 브랜드 붙여주시고요. 레몬 바베나 붙여주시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물에서 키우는 방법 같은 것들이 이제 이렇게 다 나와 있거든요. 자, 돌려봐 드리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앞에가 좀 지저분하죠? 자, 이렇게 해서 허브를 이용해서 네, 식물 심기를 지난주에서 바구니에다 연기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잎 떨어지고 또 옷자라고 그러는 거는 그냥 잘라서 버리지 마시고 줄기째 또는 잎을 갖다가 따서 깨끗이 씻어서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필요할 때 차로 드신다든지 요리에 응용하셔서 향신료로 드셔도 새로운 방법일 겁니다. 또는 너무 피곤할 때, 네, 피곤할 때 이렇게 향기를 맡으면서 기분 전환해 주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아, 허브 이렇게 기분 좋게 하네요. 이 스튜디오 가득 허브 향이 가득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남은 하루 이 허브 향과 함께 행복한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